저기 위에 뚝이 넘쳤었거든요. 엄청 비가 많이 왔어요, 계산에. 와, 여기 속돌들을 한번 오늘 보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
이런 데서 이렇게 보면 이 문양이 이렇게 들어간 게 있어.
음, 뭐 문양이 되게 재밌게 들어가 있네. 달팽이 같이 돼 있다. 아, 하트네. 오빠 하트 모양의 하트. <laughs> 야, 스타치가 이거 채도 좋고 여기 돌이 나오겠는데 오늘? 진짜 있다. 와, 작은데. 와, 진짜 문양이 엄청 이쁘게 들어갔네. 아, 이런 돌도 이쁘네. 스타치인데, 아우, 수마는 진짜 잘 됐다. 아이고, 살살 해야 되는데. 무거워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.
한 개는 주워 갈 한 개, 그지?
응. 그, 이 항아리 같이 생겼네. <laughs> 아, 선물 꾸러미 같네. 아유, 이쁘네. 어, 뒤에를 보니까 야자수 나무 같아. 이런 돌이 강질인데 많이 변화가 되면 참 좋은 돌이죠. 사이즈도 좋고. 이것도 스타치인데 오늘 비가 조금 내려가지고 비, 돌들이 다 젖어서 탐석하기 진짜 좋네. 응. 특별한 게 없어. 어, 이거 특이하다. 어, 스타치인데 어휴, 여기 안에 다른 석질이 딱 박혀 있어서 특이하네. 어우, 이 목돌 크기도 좋고 아주 그냥 수마가 잘 됐네. 아, 채가 조금 더 길었으면 아주 멋진 작품이 나왔을 텐데. 와, 폭포석 이 스타치 정말 잘 나왔다. 새가 한 마리 있네. 폭포석 옆에 새가 탁 있네요. 이거 너무 재밌는 그림이죠? 오늘은 스타치가 많이 보이네. 이것도 이렇게 안아서 산, 그 산경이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아주 잘 나왔는데, 아우, 그냥 수반에 올려놓고 보기만 해도 아주 편안한 그 산경입니다. 밑에도 산경 그림이 있죠? 아, 이쁘다. 수마가 뭐 아름답다, 선이.
아, 한번 이렇게 해볼까? 아, 이렇게 해도 이쁘다. 폭포석이 되네, 이렇게 하니까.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아우, 이렇게 꽃이 팍팍 박혀가지고 이렇게 밑에 동굴도 약간 보이고요. 이것도 좋아요. 여기서만 감상할게요. 띠가 아주 재미있게 이렇게 있어요. 이런 것도 다 이 석질이 좋아서 다 수반에 올려놓으면 작품이 되거든요.
오! 딱 났는데 이게 토석이거든?
음. 어, 어떻게 이 녹색, 녹색이네.
근데 이게 조금만 잘생겼으면은 이게 어 좋은 돌이거든.
어, 조금만 더 잘생, 위에 봉이 조금만 더 높, 높으면, 그지? 봉이 한 단 더 있든지. 미석이네. 아유, 미석, 미석의 아름다움. 그래서 미석인가 봐. 와, 요 가운데가 변화가 아주 깊은데? 우와, 엄청 깊어. 오, 와, 이 밑자리도 딱 서. 와, 요게 딱 다리 같은 게 딱 보이고, 이 동굴이 어마어마해. 잘하면 여기 투가 될 뻔했어. 여기 동굴이 엄청 깊어요. 오, <laughs> 염소가. <laughs> 염소다. 아, 멋지다. 아, 이것도 쑥돌인데, 아, 재밌네. 여기 다이아몬드가 박혔네. 문이 딱 있는 것 같아, 문. 이거 재미있다, 돌이. 차돌이 어떻게 네모나게 딱 박혔네. 와, 초가석 같기도 하고. 아, 변화가 아주 좋아, 여기 뒤에가. 이거는 초가석으로 봐야 돼?
뭘 그냥 버려.
<laughs> 대답 알았어?
대다 말았어. 이건 대다 말아가지고
조금 더 이게 숨어, 저 변화가 조금 더 되면은 좋았을걸. 여기 차돌이 박혀가지고 채도 길고, 어, 한 삼십이, 삼 센티미터 되는데, 아, 모양도 저는 참 보기 좋네.
좋지는 않아.
와, 와, 스타치. 스타치의 매력. 야, 와, 봉 진짜 아름답다. 와, 진짜 아름다운 봉이다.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아서 위험한데요. 네, 이 지역을 잘 알기 때문에 일기예보 보고, 어, 잠깐 물이 빠져서 들어온 것입니다. 네, 위험한 탐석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